G기자의 시시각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스튜디오에 지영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기획취재팀 지영희 기자입니다.
네, 자, 오늘은 어떤 주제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지, 지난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오 주기 추모 행사가 기억식이라는 주제로 서울과 안산, 진도 팽목항 등 국내 백칠 곳과 국외 여섯 개국 도시 스물세 곳에서 열렸습니다. 최근 세월호 씨씨티비 영상 조작 의혹이 제기된 이후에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을 설치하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월의 기억, 세월호 참사, 그 이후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기억할, 절대 잊지 못할 사건이 이 세월호 참사입니다. 벌써 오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요. 자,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 오 년 동안을 좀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슴 아픈 기억이긴 한데요. 먼저 그때 상황부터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 인천 연안 여객터미널을 출발해서 제주도로 향하던 여객선 세월호가 사월 십육일 전남 진도군 병풍도 앞 인근 해상에서 침몰했습니다. 탑승객 사백칠십육 명 가운데 백칠십이 명만이 생존했고 삼백사 명의 사망자, 실종자가 발생한 대형 참사였는데요. 특히 세월호에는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떠나던 안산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삼백이십사 명이 탑승해서 어린 학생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네, 뭐 오 년이 지났지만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아찔한데요. 뭐 벚꽃이 피는 사월만 되면 그때 떠난 분들을 생각하면서 추모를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세월호 오 주기가 지났지만 사실 그날의 진실이 여전히 밝혀지고 있지 않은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세월호는 침몰한 지 삼 년 만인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삼일 처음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요. 인양 작업을 시작한 지 팔십삼 시간 만인 삼월 이십오일 완전히 모습을 드러냈고 배는 육지로 올라왔지만 세월호 사고 시점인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여덟 시 사십구 분 이후부터 시작된 선체의 급격한 선회와 급격한 기울기의 원인조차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네, 왜 당시에 침몰을 했는지, 왜 그렇게까지 많은 희생자가 나왔는지 아직도 명확한 답을 찾지 못하는데요. 당시 정부가 내어놓은 공식적인 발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결론이 나왔었죠?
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해양안전심판원 특별조사부가 내어놓은 보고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세월호에는 출항 당시 선박 평형수는 적게 실은 반면 화물은 과다하게 적재하였다. 사고 당시 세월호가 초기 기울어짐이 있을 때 마찰 정지력이 적은 작은 화물이나 차량들 또는 고박장치가 불량한 화물들이 옆으로 밀리거나 전도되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선체는 더 기울어지고 세월호 배 가장자리에 열리는 부분 틈은 이 틈을 통해서 바닷물이 화물창, 기관실 및 객실 등 선내로 유입되었다. 이로 인해 선체는 더 침하되면서 계속 기울어져서 배의 좌현으로 전복되었으며 그 후 부력을 완전히 상실하고 침몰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지금 침몰 원인을 좀 여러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그때 내어놓은 침몰 원인을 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까요?
네, 배의 균형을 유지하게끔 하는 평형수 부족, 화, 화물 과다 적재, 무리한 배 증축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상태에서 선체 내에 있던 화물 차량 및 철근들의 고박이 느슨해진 게 배의 복원력을 악화시켜서 결국 침몰하게 됐다는 겁니다.
네. 사실 이천십사 년 사월에 세월호가 침몰을 했는데 십이월에 이 침몰 원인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 후에 뭐 기존의 결론을 뒤집는 또 각종 보고서들이 발표가 됐는데요. 그 부분도 좀 볼까요? 어떤 내용들이 있었습니까?
청해진 해운 측에 따르면 출항 당시 세월호에 든 평형수는 칠백육십 톤입니다. 대선박 설계의 이천십칠 년 시월 보고서에 따르면 세월호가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는 평형수는 삼백칠십 톤이고요. 그러나 수치대로라면 세월호는 기준보다 더 많은 평형수를 가지고 출항한 셈이 되니 평형수가 부족했다는 기존 발표를 뒤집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배의 균형을 맞추는 이 평형수 부족이 침몰 원인이 또 아니라는 건데, 이와 더불어서 또 발표가 됐던 원인이 화물 과다 적재도 있었죠.
네, 세월호가 실을 수 있는 화물 적재량은 구백팔십칠 톤에서 천칠십칠 톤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당시 세월호에는 이천이백십오 톤의 화물이 실려 있었고요. 그래서 과적 논란이 일었던 건데요. 대선박 설계의 보고서에 따르면 세월호가 실을 수 있는 최대 무게는 이천이백칠십이 톤으로 화물이 과다 적재되지 않았다는 추정입니다.
네, 기존의 발표를 완전히 뒤집는 그런 주장인데요. 자, 이 외에 또 다른 내용이 발표된 게 있죠?
네, 무리한 증축이나 개축은 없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광주지법 역시 불법 또는 무리한 중개축을 하지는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뭐 여러 주장과 보고가 발표가 됐지만 확실히 침몰 원인은 오 년이 넘도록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사실 당시 세월호를 운항했던 그 관련자들은 처벌을 받았지만 침몰 원인에 관련해서는 어떠한 얘기도 하지 않는다고요?
네, 이준석 선장 등 세월호 선원 열다섯 명은 각각 징역 일 년 육 개월에서 최대 무기징역, 무기징역 확정 판결을 받았는데요. 광주 기독교협의회 대표인 장헌권 목사가 이천십사 년 시월 광주교도소에 수감된 세월호 선원들에게 침몰의 진실을 밝혀달라는 편지를 전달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준석 선장 등 수감된 선원 다섯 명은 수취인 거부를 했고 조타수나 조기장 등 일부 선원이 답신을 했지만 명확한 사고 원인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네, 이 바다 한가운데서 배가 침몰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배를 운행했던 선장, 그리고 선원들, 그리고 항해사들은 그 이유를 가장 잘 알고 있을 텐데요. 그들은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 년에, 오 년 동안에 여러 번을 거쳐서 이 조사위원회가 꾸려지고 있고 또 활동 중이죠.
네, 박근혜 정부 시절 일 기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활동했고 지난해 팔월에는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가 활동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꾸려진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세 번째 세월호 관련 진상조사위원회입니다.
네, 뭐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도 여러 난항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특별조사위원회 일 차 청문회가 열렸는데 당시 여당 추천위원 다섯 명이 청문회에 불참해서 파행을 빚기도 했습니다. 특조위가 참사 당일 청와대 대응조사를 하기로 한 것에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네, 뭐 정부가 뚜렷한 답을 내놓지 못하니까 또 국민들이 모든 가설 속에서 좀 답을 찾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재조사 필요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최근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 전국 시민사회단체들이 토론회를 열고 세월호 침몰 원인을 재조사할 필요성을 거론했는데요. 토론회 발제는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에서 활동했던 장범선 서울대 조선해양공학과 교수와 이화여대 화학나노화학부의 김광묵 교수가 맡았고요. 김광묵 교수는 이천십사 년 검경합동수사본부의 수사 결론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도출된 것이므로 재수사가 불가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아예 조사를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한다는 주장인 거죠?
네, 김광묵 교수는 세월호 출항 당시 바다는 잔잔한 상태였으며 선박의 복원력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기존 실험에서 누락된 화물의 중량과 배치 상태를 고려한 시뮬레이션 실험 등을 추가 검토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새로운 주장이 또 나왔는데요. 이 세월호 안에 있는 씨씨티비 영상이 조작이 됐다는 겁니다. 그 내용도 좀 살펴볼까요?
네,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는 지난 삼월 이십팔일 주요 증거물인 폐쇄회로 티비 영상 녹화 장치가 해군에 의해서 조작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디브이알은 세월호 선체 내부에 설치된 씨씨티비 육십사 개의 영상을 저장한 장치인데요. 해군이 당초 알려진 인양 시점보다 훨씬 빠른 시점에 씨씨티비 디브이알, 즉 디지털 영상 저장 장치를 수거했고 장치에 녹화된 영상을 누군가 먼저 본 뒤 그 일부를 삭제했을 가능성을 제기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누군가 일부러 이 녹화 영상을 조작을 했다는 건가요?
네, 현재 보존되어 있는 씨씨티비 디브이알은 참사 발생 삼 분 전까지만 녹화돼 있어서 참사 순간의 선내 상황은 미궁으로 남아 있었는데요. 특별조사위원회는 씨씨티비 디브이알 영상이 기록된 마지막 시점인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부터 선체가 기울어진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까지 삼 분을 누군가 고의적으로 훼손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녹화 영상이 수거된 뒤에 조작되거나 또 편집이 됐다는 건데 이 특별조사위원회 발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어떤 근거로 그런 주장을 하는 겁니까?
네, 해군이 수거하는 과정에서 찍은 영상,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오후 열한 시 사십 분이죠. 당시 디브이알이 추후 검찰이 송치받은 디브이알과 외형 상태가 다른 점, 해군이 제출한 디브이알 수거 작업이 담긴 수중 영상 속에는 정작 해당 디브이알이 보이지 않는 점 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참사 당시 수거해서 훼손한 후에 두 달이 지나서 국민들에게 발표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뭐 의혹을 제기할 만한 근거가 있기는 한데 이게 보기에 좀 모두 정황 증거 같거든요. 이게 정황 증거만 있지 정확한 어떤 직접적인 증거라든지 증언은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조위는 해경 측에서 디브이알 수거 작업이 담긴 수중 영상 원본을 제출하지 않아서 조사에 어려움을 겪었고, 이에 따라서 관련 제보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현재 전화와 전자우편 등을 통해서 관련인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사회적 참사 특별법에 따라서 조사에 중요한 증언을 하거나 자료 등을 제출한 이들에게는 보상금을 지급하거나 사면을 건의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뭐 아직까지는 직접적인 증거는 없기 때문에 이게 확실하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 조사 결과를 이렇게 급하게 발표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그 이유도 밝혔는데요. 특조위는 조사 대상, 대상자의 상당수가 현역 해군 등으로 근무하고 있어서 조직적으로 입을 맞췄을 가능성이 높, 높아서 전역자나 관련 내용을 알고 있는 증인들의 긴급 제보가 절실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제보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세월호 참사 두 달 뒤 해군이 이렇게, 어, 씨씨티비 영상을 수거해간 뒤에 조작 혹은 편집이 됐다는 이런 의혹과 관련해서 해군이 어떤 입장을 내놓은 게 또 있습니까?
네, 해군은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의 세월호 씨씨티비, 디브이알 조사 내용 중 중간 발표와 관련해서 해군 입장을 통해서 모든 증거물은 관계기관들이 확인한 가운데 즉시 해, 해경으로 이관했고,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수거된 디브이알도 동일한 절차대로 당일 즉시 인계했음을 밝힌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군이 공식적으로 발표 내용을 부인하면서 향후 진실 공방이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궁금한 것은 이 사라진 삼 분을 찾으면, 어, 어떤 부분을 밝혀낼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한 겁니다. 어, 만약에 삭제됐다는 삼 분의 영상을 찾아낸다면 이게 어떤 부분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네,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은 씨씨티비 영상의 삼 분 공백을 확인한다면 선원들은 구조하고 승객은 구조하지 못한 이유, 침몰의 진짜 원인, 당시 박근혜 정부가 수사 및 조사를 방해하고 증거를 조작 은폐한 이유가 무엇인지 밝혀낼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정부가 세월호 참사 전면 재수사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을 설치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삼 분의 영상 안에 세월호 침몰의 원인, 그리고 왜 그렇게 많은 희생자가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가 담겨 있다면 정말 하루빨리 그 삼 분의 영상이 어, 찾아졌으면 혹은 조작됐다는 게 밝혀졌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리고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서 변화의 움직임이 여러 곳에서 좀 보입니다. 얼마 전에는 이 서울 광화문 광장에 있던 천막들이 좀 철거가 됐다고요?
네, 지난 이월 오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당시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세월호 설 합동 차례에 참석해서 공간을 새롭게 구성해서 서울시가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기억하는 공간을 마련하는 방향으로 세월호 유가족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지난 삼월 십팔일 오전 서울 광화문 광장에 있던 세월호 추모 천막 열네 개 등이 철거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 십사일 세월호 참사의 진실규명 등을 요구하며 추모 천막이 마련된 이래 사 년 팔 개월 만입니다.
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그 자리를 지켜온 이 광화문 광장의 천막인데요. 아, 철거가 되면 좀 많이 허전할 것 같아요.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세월호 천막이 있던 자리에는 기억 전시 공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나무로 꾸며지는 내부에는 세월호 참사를 추모하는 전시 물품이 놓일 예정이고요.
네, 뭐 세월호 참사 이후에 많은 추모 공간이 생겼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했는데요. 자, 이렇게 또 새로운 기억 공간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올해는 이 희생된 학생들이 명예 졸업을 하기도 했죠.
네, 참사가 없었더라면 이천십육 년 졸업할 예정이었던 학생들이 삼 년 만에 졸업장을 받았는데요. 경기도 안산 단원고등학교는 올해 이월 노란 고래의 꿈으로 돌아온 우리 아이들의 명예졸업식이라는 이름으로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희생된 학생 이백오십 명에게 졸업장을 줬습니다.
네. 아, 늦었지만 졸업 축하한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생존자들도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만큼 이번에는 세월호 참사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을 위한 부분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참사 후에 지원을 위한 법안이 또 만들어지기도 했죠.
네, 세월호가 침몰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이천십오 년 일월 말 사일육 세월호 참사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을 위한 특별법이 시행됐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희생된 고인들을 추모하고 선체 및 정신적 피해를 본 사람들에 대한 피해 구제를 위해서 국가가 피해자에게 배상금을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음, 그 법안을 토대로 실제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까?
네, 사일육 세월호 참사 배상 및 보상 심의위원회는 이 법에 따라서 단원고 생존 학생 오십구 명에 대해서 일 인당 평균 육천오백여만 원, 일반인 생존자 칠십팔 명에 대해 일 인당 평균 칠천육백여만 원의 배상금을 각각 지급했습니다. 별도로 일천만 원의 위로 지원금도 지급되는데요.
당시 모든 생존자가 국가의 배상금 지급을 받아들인 건 아닙니다.
음, 배상금 지급을 거부한 생존자도 있다는 얘긴데 거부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네, 그들은 사고의 진상을 철저히 규명하고 법원의 판결로서 국가의 책임을 인정받고 싶었다며 소송을 냈는데요. 사 년간 길고 긴 법정 공방이 이어진 후에 재판부는 국가가 국민의 생명, 안전에 대한 보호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며 생존자 한 명당 팔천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이 배상금을 거부하고 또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던 이 세월호 그 생존자들이 사 년 만에 일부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요. 아, 이게 금액보다도 판결 자체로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난 사 년간 법정 다툼을 이어온 생존자와 가족들은 세월호 참사의 전국적인 책임이 국가에 있음을 법원 판결로서 받아낸 데에 큰 의미가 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세월호 참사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가습기 살균제 사건, 메르스 사태, 거기에 경주 또 포항 지진, 최근에는 이 강원도 산불까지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아, 이 세월호 참사는 뭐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아프지만 우리가 마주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G기자의 시시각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쿠키뉴스 지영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